안녕하세요. 안산성광 청년 담당 설호진 목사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음성으로 만나니 새롭고 신선한 것 같습니다. 우리 청년부가 새해에는 매일 말씀 묵상으로 하나님과 진정으로 동행하는 삶, 그래서 주님을 정말 매일의 삶 가운데에 말씀으로 경험하고 실제적으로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우리들 가운데 증거되어지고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장 1절에서부터 7절 말씀입니다. 나 바울은 사도로 부름을 받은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특별히 선택되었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예언자들을 통해 성경에 약속하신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소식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은 인간의 족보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나 성결하게 하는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써 능력 있는 하나님의 아들로 선언되셨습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을 통해 우리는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모든 이방인들을 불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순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들과 함께 부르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성도로 부름을 받게 된 로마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와 평강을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부터 53일 동안 우리는 앞으로 로마서의 말씀으로 함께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바울을 통하여 이 로마서에 쓰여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내 삶 가운데 적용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020년 1월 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복음, 성도로의 부르심에 대한 말씀으로 로마서 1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세 가지로 요약해보면 하나는 바울의 고백이 담겨 있고요. 그 다음에는 복음이 무엇인가, 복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과연 우리는 누구인가, 그것에 대해서 본문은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을 보면 바울은 자신을 이렇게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사도로 부름을 받고 선택되어졌다. 여러분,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 무엇을 담고 살아가고 있느냐, 그것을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마음에 악한 것을 품고 살아가면 그 사람은 악한 말을 하고 악한 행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만나기 전 바울의 마음에는 교만함과 악함과 살인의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선하시고 인자하신 예수 그리스도, 즉 복음을 만나니 바울의 말과 행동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2절에서부터 4절을 보면 오늘 본문은 복음에 대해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악하지만, 세상은 죽어가지만, 세상에는 전혀 소망이 안 보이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세상 가운데 우리들에게 복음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죄로 모든 삶이 완전히 깨졌습니다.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완전히 망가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영원히 에덴에서 살아야 하는 선한 계획이 처참하게 무너졌는데 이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사랑으로 완전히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을 통해 우리들에게 새 생명, 새 삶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바라보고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예수님과 동일한 부활의 영광, 부활의 기쁨, 부활의 능력이 우리들에게 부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모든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능히 감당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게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 부르심을 받은 자의 모습, 즉 성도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에게 이미 복음을 주고 능력도 함께 주었다. 그러면 어디에 믿음을 두고 누구의 능력으로 살아갈 것인가? 세상에 속해 세상의 능력으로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것인가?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하필이면 나를, 하필이면 나 같은 것도 변함없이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로 새해, 새 날을 여시는 우리 성광의 모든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새해, 새 날, 그리고 날마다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 또 다른 새 생명과 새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래서 내가 세상에 살고는 있지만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안에 있는, 내가 주님께 속한 예수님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 힘들고 어렵고 짜증나는 현실 속에서 한 번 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에게 선한 은혜와 마음의 평강, 사랑을 부어주시는 주님 안에서 모든 일들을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버겁거나 주어진 일이 무거워 주님을 붙잡고 기도할 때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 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